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핸드폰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십사 예약 현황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예약 통계는요, 지금 전국의 기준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저희 실적과 저희 거래처의 실적 총 일만 대를 기준으로 안내해드리는 영상이며, 이 정도의 숫자면은 전국에서도 큰 차이가 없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무조건은 아니고 그냥 재미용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조금 관련 소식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모델별 예약 현황. 모두가 예상하셨겠지만 이번 아이폰 십사 시리즈 중에서는 프로 라인업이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체 예약자 중 프로 라인업이 차지하고 있는 예약 비중은 무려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즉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전체 예약자의 총 팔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 프로 라인업 중에서도 프로 맥스가 이십오 퍼센트, 프로 모델이 칠십오 퍼센트로서 이번 아이폰 십사 전체 라인업에서는 일반 프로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나 좀 예약 비중이 차이나는 걸 보면은 그만큼 소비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이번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프로 라인업의 카메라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라인업의 예약 비중은 일반 아이폰 십사가 팔십 퍼센트, 플러스 모델이 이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용량과 색상의 순위. 이 또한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텐데요. 프로 라인업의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전체 예약의 대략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백이십팔 기가는 이십팔 퍼센트, 오백십이 기가는 팔 퍼센트, 그리고 일반 모델은 프로 라인업과 조금 다르게 백이십팔 기가가 무려 칠십삼 퍼센트나 차지하였으며 이백오십육 기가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가 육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일반 라인업은 백이십팔 기가의 용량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 반면 프로 라인업은 이백오십육 기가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이걸 보면 역시나 프로 라인업을 예약하신 분들의 대다수가 대폭 향상된 카메라 기능을 의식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색상. 이 또한 여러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프로 라인업에서는 딥 퍼플 색상이 일 위로 예약 비중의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였고요. 그리고 이 위는 실버 색상으로 프로 라인업 전체 비중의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스페이스 블랙이 이십일 퍼센트, 골드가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일반 모델에선 가장 기본 색상인 스타라이트 색상이 사십이 퍼센트, 미드나이트가 삼십 퍼센트, 퍼플이 십오, 블루가 십일 퍼센트, 그리고 레드가 이 퍼센트의 비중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에 조금 바뀐 그 보라 색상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기본 색상인 스타라이트와 미드나이트가 일, 이 위를 차지하였네요.
자, 끝으로 일부 소비자분들에게 좋은 소식 한 가지. 일부 모델은 저 같은 판매자분들께서 제공하기로 했던 사전 예약 혜택의 뭐 보조금이나 사은품이 기존보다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통계를 보면 상대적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과 다르게 일반 아이폰 십사 라인업은 재고가 굉장히 수월할 수도 있겠다는 추측을 할 수 있는 통계였죠. 이처럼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을 만한 재고들은 저 같은 판매사가 제공하는 혜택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회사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기업에서 중요시하는 분기별 매출 목표 그리고 신제품 판매량의 실적 발표를 하기 위해서 통신사 입장에서는 이번 달인 시월에 어떻게 해서든 실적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전체 예약 비중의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프로 라인업 이백오십육 기가의 딥퍼플과 실버는 재고가 굉장히 부족해서 이번 달에 개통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통신사 입장에서 재고는 더 가지고 올 수 없다 보니 부족한 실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을 많이 판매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까지는 통신사 본사에서 저 같은 판매자에게 특정 모델들은 보조금을 더 지급할 테니 가장 인기 많은 모델들의 뭐 용량이나 색상을 조금 돌려서 어떻게든 실적을 달성해달라고 요구하곤 합니다. 그 덕에 지금 가장 예약이 치우쳐져 있는 모델이 아니라면 저 같은 판매사들이 제공하는 보조금이 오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저희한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전 예약을 신청 주신 고객님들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모델은 보조금이 곧 오르게 될 거고 곧 이와 관련된 상담으로 다시 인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다고 저희 업체만 보조금이 오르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기준은 전국에 있는 핸드폰 매장들이 기준이기에 저희가 아닌 다른 업체에서 예약하신 분들도 이 정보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더 기분 좋은 사전 예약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던 영상이면 지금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해두시면 언젠가 핸드폰 구매하실 때 분명 도움될 테니 지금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